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마하입니다. 이상하겠죠? 오늘 드래프트 상장을 근데 티비 소리가 나죠? 저 사실 티비 켰어요. 또 켰어요. 그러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열고서 끝이에요. 해보죠. 아, 고르기 힘들 것 같은데. 아, 이거 너무 이거요?
네.
자, 지금 제 아빠가 있어서요. 소개 좀 해주세요. 이거 감전 마법을 골랐습니다. 또 뭐가 나올까요? 영웅 나오면 끝인데. 어떤 거 나왔으면 좋겠습니까? 파이어볼 아니면 어, 계속 계속 왼쪽이요. 오! 어차피 전설 없어도 돼요. 전 다, 다 있어요. 페카요. 솔직히 페카 좋아요. 전설 카드가 하늘을 뜬다. 오! 메가나이트를 고르겠습니다. 솔직히 메가나이트죠. 메가나이트죠. 와우. 어떻게 여기는. 헐, 여기 하나 가는데 왜 일 분이 걸려? 뭐야. 헐, 끝났어? 가냈어? 어? 그런 도전자. 오늘만을 기다렸는데 저는 까먹고 있었어요. 뭐야, 이렇게 많이 했었어? 우리가? 아빠가 이거 지원했어? 우리 중에서 없잖아. 그러면 잠깐만요. 네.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꾹꾹 눌러주세요. 싫어요 누르면 때릴 거예요. 그러면 안녕.